깎아서 작아진다고 해서 예쁘고 잘생긴 매력적인 얼굴형이 되는 건 아닙니다. 특히 남성은 더 그렇겠죠. 남성의 얼굴에서 뚜렷한 턱끝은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적당한 볼륨과 각도를 가진 턱은 입술 라인을 안정적으로 지지하고 입을 다물었을 때 단정하고 자신감 있는 인상을 만들어 주거든요. 전 늘 말씀드리는데요. 남성의 턱은 어느 정도 볼륨이 있어야 한다고요. 턱이 지나치게 좁거나 뾰족하면 신뢰감도 매력도 함께 잃을 수 있으니까요. 이분은 다른 병원에서 안면윤곽을 받고 오신 남자분인데요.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. 얼굴이 분명 좁아졌는데 더 넓어 보인다고요. 이분의 얼굴선을 보면 남성적인 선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디자인 같아요. 이분의 턱끝은 지나치게 작아졌고 왠지 얼굴선이 흐려졌죠. 결과적으로 입체감이 사라지면서 정작 얼굴은 넙대대하고 평평해 보였던 거죠. 이분에겐 좀 죄송하지만 이런 얼굴형은 수술한 티가 안 나는 것도 아니고 남성적인 얼굴선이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신뢰감을 주지도 않죠. 제가 수술한 케이스를 보겠습니다. 이분의 얼굴형을 보면 큰 얼굴을 줄이면서도 남성적인 얼굴선이 잘 살아있죠. 흔히들 생각하는 깎아서 작게 만든 얼굴선과도 느낌이 꽤 다르고요. 무엇보다도 잘생겨 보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. 남성의 턱은 오히려 볼륨감을 살려줘야 한다고.